여러분, 좋은 하루입니다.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꽃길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함소원은 한밤중에 갑자기 이찬원에게 전화하며 펑펑 울었다. 이찬원의 충격적인 말을 공개 쓸데없는 나부랭이. 무슨 일이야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이찬원은 함소원이 한밤중에 자신에게 전화를 걸어 한참을 울었다고 폭로했다. 구체적으로 함소원의 부주의로 그녀의 딸이 넘어져 코를 다쳤다. 딸의 부상은 심각하지 않았지만 함소원은 너무 슬퍼하고 자책했다. 그녀는 이찬원에게 전화를 걸어 마음을 털어놓았다. 함소원은 찬원아, 내가 정말 쓸모없는 것 같아. 내 딸조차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 딸의 상처를 볼 때마다 내 마음은 시들어 버리는 것 같다. 그게 다 내 잘못이야. 난 참 나쁜 엄마야 라며 많이 울었다. 이찬원은 해함소원을 위로하며 사고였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가 함소원을 너무 생각하고 걱정하지 말라고 조언했다. 이찬원은 또 최근 여론의 압박과 가족의 논란으로 인해 소원 누나를 긴장하게 만든 것 같다고 덧붙였다. 함소원은 이찬원을 많이 신뢰하는 사람이라 항상 이찬원에게 마음을 털어놓고 조언을 구한다. 함소원은 찬원은 어리지만 깊이 생각한다. 나는 그에게서 많은 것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한다라고 폭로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의 미모가 눈길을 끈다. 이십팔 일 뉴에라 프로젝트 인스타그램에는 지치고 힘들었던 이번 주 이찬원이 위로해드릴게요. 오늘 오후 세 시 이십오 분 엠비씨 쇼 음악중심에서 만나요라는 글과 함께 이찬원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이찬원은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다. 그의 남다른 미모와 귀여움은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한편 이찬원은 신곡 편의점을 발매했다. 신곡 편의점은 담백하고 깔끔한 정통 트로트로 경쾌한 리듬과 브라스, 군더더기 없는 백그라운드 보컬의 조화가 인상적인 곡이다. 이찬원은 그만의 구성지고 진한 음색을 통해 삶의 애환을 위로한다. 동시에 삼각김밥, 라면 하나, 퇴근길이 고되거나 등 평범한 일상을 담은 노랫말로 현대인의 인생사를 유쾌하게 전달한다. 이에 신곡 발매를 기념해 다양한 스케줄을 소화 중이다. 다른 뉴스입니다. 가수 이찬원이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종영설 속에서 음악 중심으로 활동을 이어간다. 이찬원은 이십팔 일 소속사 공식 에스엔에스에 셀카를 게시했다. 이찬원은 엠비씨 쇼 음악 중심 대본을 들고 환한 미소를 짓고 있다. 이찬원의 고른 치열과 하얀 치아가 매력적이다. 데님 재킷을 입은 이찬원의 청량한 매력이 돋보인다.
이찬원은 지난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편의점을 발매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